욥은 세 친구들이나 엘리후의 변론을 통해서 자기의 고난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간 동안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지만 결국은 친구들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고난의 문제에 대한 해답은 찾지 못한 채 오히려 죄인이라고 하는 정죄만을 받게 되어졌고, 그것 때문에 더욱더 마음적으로 힘들어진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변호를 하고 진실을 말을 해도 친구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고 결국은 절망 가운데 자포자기 상태에서 죽기만을 바라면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드디어 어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다짜고짜 질문을 하시면서 일곱 가지 질문을 통해서 자연의 모든 그 우주 만물들의 기원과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운행하는 일들에 대한 질문들을 통해서 욥에게 계속해서 네가 대답할 수 있으면 지식으로 한번 대답해 보아라. 하나님이 그렇게 질문을 해보았지만 욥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한 채 그저 입만 다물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지식 앞에서 인간의 조그만한 그 지식 가지고 지금까지 하나님을 평가하려고 그랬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려고 그랬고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임한 고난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왜 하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해주지 않느냐라고 했던 부분에 대한 무한한, 무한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면서부터 무한하신 하나님의 지식 앞에서 인간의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고 그 속에서 고난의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 것입니다. 온 우주, 어마어마한 우주를 만드시고 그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지식이 결국은 인간의 자그마한 그 한 개인에 속한 지극히 작은 고난의 문제도 하나님이 다 이끌어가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는 순간 욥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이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기 시작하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로 모든 것을 밝히 알게 되어지는 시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왜 하나님 이렇게 되어졌습니까? 라고 말하기 쉽지만 그 원인을 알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하면 그 이유를 알게 되어집니다. 왜라고 말하기보다는 이런 일이 왜 나에게 일어났는가? 그걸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힘쓰면 우리의 삶의 문제들은 자연스럽게 풀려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과 섭리하심 속에 우주 만물과 인간의 모든 삶의 행동들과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의 전체적인 틀 안에서 움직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면 계속해서 침묵하고 있는 욥에게 위대하신 능력과 신, 신적인 지식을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삼십팔 장에 이어진 오늘 삼십구 장의 말씀을 보면 피조세계의 동물들의 생태계와 일상사를 통해서 당신의 놀라우신 능력과 신적 지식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피조세계의 동물들, 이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고난을 호소하며 주의 구원을 몸서리치게 사모하던 욥에게 오늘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이 말씀이 지금 고난 가운데 욥에게 있는 아무 의미도 없는 질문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난 속에 있는 욥에게 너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 아냐? 너 혹시 산염소가 새끼 치는 것 언제 새끼 치는지 너 아느냐? 뜬금없이 하나님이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이 지금 고난당한 것과 짐승들이 새끼를 임신하고 새끼 낳고 하는 게 뭔 상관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욥에게 고난 속에서 지금 이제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곧 케이오 당하기 일보 직전에 있는 욥에게 너 짐승들이 새끼 갖는 거, 임신하고 그리고 새끼 낳는 거, 너 그거 아냐? 본 적 있냐? 뜬금없이 하나님이 질문하시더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런 하등의 욥의 삶과 상관이 없는 것들에 대해서 질문을 하십니까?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관심도 갖지 않는 아주 하등의 그 짐승들, 하나님은 인간의 관심 밖에 있는 그 짐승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관심을 갖고 계시고 산염소나 암사슴의 수태 시기까지도 하나님이 놓치지 않고 계시고 다 기억하시고 관심을 갖고 계시고 하나님은 그것들까지도 챙기고 계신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관심도 갖지 않는 짐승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종족을 보존하도록 보호하고 양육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답은 뻔한 것이죠. 자, 봐라. 너희들 인간들이 관심도 갖지 않는 그 짐승들조차도 내가 종족 보존하고 그 모든 것들을 기르고 그 모든 것들을 보존한다고 한다면 너희들은 어떻겠느냐? 욥 너는 어떻겠느냐? 짐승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인간은 어떻겠느냐? 그 하등의 짐승들조차도 하나님이 다 관리하시는데 인간은 말할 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질문을 통해서 욥에게 말하는 겁니다. 욥이 할 말이 없는 것이죠. 지금까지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왜 하나님이 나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가? 왜 이 고난의 문제를 하나님이 친구들에게 말해주지 않는가? 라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봐라, 짐승들조차도 내가 다 관리하고 보존하고 양육하고 하는데 사람들일까 보냐? 하물며 당대 동방의 최고 의인이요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욥 너야말로 내가 내버려 두겠느냐? 이렇게 들짐승조차 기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피로 값주고 사셔서 당신의 자녀 삼으신 우리 그의 자녀들 우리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이 기르시고 양육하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욥은 이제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세상의 들풀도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때가 되어지면 꽃피고 열매 맺고 다 하듯 세상에 하잘것없는 것들도 하나님이 다 관리하시는데 너희 내 택한 백성들일까 보자.
우리는 더 말할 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들짐승의 수태와 들의 나무들과 꽃까지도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것들을 다 이끌어 가신다고 하면 어찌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무리 약한 육신의 아버지도 자기 자식이 달라고 하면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것 주려고, 자기는 고생이 되더라도 자기는 피땀 흘리더라도 자식들에게 좋은 것 주려고 피땀 흘리는 게 부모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지극히 악한 인간의 아버지도 자식들이 달라고 하면 자식들에게 좋은 것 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것 달라고 하면 왜 나쁜 걸 주겠습니까? 그리고 자녀되는 우리들을 왜 하나님이 돌보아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염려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인생에 고난이 있고 삶에 문제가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들 때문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좋은 것으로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보잘것없는 짐승의 종족 보존과 생태까지도 세세하게 주관하시고 보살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욥이나 우리가 처한 환경과 환난을 모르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욥이 환난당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고 계신 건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모를 일이 없죠. 하나님은 욥도 돌보고 계시고 또 저와 여러분도 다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반드시 기르고 선하게 양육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언제나 짐승보다 존귀하고 들풀보다 소중한 우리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관리 대상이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는 존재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 보았지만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세상의 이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키우시고 양육하시는데 너희, 너희는 더 귀한 존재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산 너희들은 정말 소중한 내 자녀들 아니냐. 그런데 왜 믿지 않느냐 이겁니다. 왜 믿음 없이 살아가느냐 이겁니다. 왜 하나님을 믿지 않느냐 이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의 들짐승보다, 세상의 들풀보다, 꽃보다 하나님을 나를 더 귀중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은 나를 더 피로 값주고 사신 소중한 존재로 나를 입히시고 기르시고 양육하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어떤 삶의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좋은 것으로 주시는 아버지, 항상 우리에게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것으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